주십시오.
아, 예, 김교흥입니다. 우리 노형욱 장관님을 비롯해서 관계기관 여러분들 국정감사 받느라고 정말 고생이 많으셨습니다. 장관님, 지난번 제가 허그 때 국정감사할 때 잠깐 언급을 했었는데요. 뉴스테이 아시죠? 박근혜 정부 때 했던.
예, 예.
예, 장관님.
예, 알고 있습니다.
그걸 이제 제가 공공이 출자한 뉴스테이 사업장을 전수조사를 해봤어요. 그랬더니 23개 사업장에서 현재 기준으로 4조 8,379억 원의 추정이익이 민간에 돌아가는 거예요. 당초보다도 약 한 5배 정도 증가해서 이렇게 되는데, 초기 투자액보다는 7.5배나 높아진 거죠. 이게 부동산 가격이 이제 이게 실제 매각 시점이 25년도에서 28년도인데 부동산 가격이 좀 올라가면 더 올라갈 거예요. 이게 어느 건설회사는 약 1조 원을 수익이 됐고, 또 어느 건설회사는 이 투자 대비 21배의 수익을 올랐습니다. 자, 이런 관점에서 보면 말이에요. 이게 이제 뉴스테이도 거의 대장동 그때와 비슷한 시점인데, 사실은 이때 정부에서 이 분양 방법이라든가 초과이익 환수라든가 분양가 상한제라든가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 민간에게 좀 제대로 좀 특혜가 될 수 있게끔 정부에서 그렇게 했죠. 네?
그때 뭐 특혜라기보다는 부동산,
하여튼 민간에게 이익이 될 수 있게끔.
예, 그렇습니다.
그러니까 이게 보니까 23개 사업장 중에서 12개 사업장은 초과이익 100% 다 민간에게 돌아가요.
초기에 시범 사업을,
여기. 보통이 70에서 90%. 그러니까 이 대장동은 어떻게 보면은 58%를 공공으로 돌리고 나머지를 이제 민간에 간 거예요. 상당히 좋은 모범 사례거든요, 사실. 그리고 이 당시 대장동은 분양이 미분양된 것들도 꽤 있었어요. 그죠? 어느 시중은행은 지분에 참여했다가 PF에는 참여를 안 해요. 왜? 분양이 잘 안 될 것 같으니까. 그러니까 대장동 사건은 그 당시 2015년 이 시점으로 봐야지 기준을. 지금 21년도에 잣대를 거기를 보니까 잠깐만 이상하게 의혹설이 나오는 거 아니겠습니까, 장관님? 어떠세요?
예, 그렇습니다. 그때 상황을 좀 감안할 필요가 있고요. 그 뉴스테이가 그 처음에 시범 사업 시작할 때 그때 굉장히 부동산 경기가 안 좋고 그래서 민간의 참여를 유도하기 위해서 초기 시범 사업 때는 그 초과이익이 민간에 100% 가도록 이렇게 돼 있고요.
예. 안 좋을 때예요. 예. 예.
나중에 15년부터인가 정식 사업 시작하고 18년부터는 공공지원 민간 임대라는 걸로 또 한 차례 이렇게 보강을 합니다마는 그 개발 이익의 공공 환수하는 비율을 점차 점차 높여서 최근 같은 경우는 한 50에서 70%까지 회수하고 있다는 보고를 드립니다.
그렇습니다. 우리 장관님이 잘 정리가 돼 있으시네요. 그래서 이게 그 장관님 아까도 모두 아까 말씀을 하셨지만 민간이 과도한 이익, 21배까지 가져가면 되겠어요? 이거 21배, 10배, 9배 투자 대비 이거에 대해서 제도적 장치가 필요합니다. 이걸 꼭 우리 장관님께서 차관님과 협의해서 이걸 만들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
예, 한 가지만 더 보완 말씀드리면은 그 뉴스테이 같은 경우는 한 10년 정도 임대를 하다가 나중에 분양으로 전환을 하는 거기 때문에 그렇습니다.
분양하는 게 25년도부터 28년도에 이제 분양하거든요.
개발 이익이 실현되는 게 이제 25년, 6년 이후가 돼야 돼서 지금 뭐 정확한 규모를 이렇게 선정할 수는 없습니다만 공공지원 그 민간 임대 사업 같은 경우는 아까 말씀드린 대로 공공성을 확대하는 쪽으로 앞으로 하는 거는 해 나갈 거고요.
예.
이제 다만 이제 이미 그 협약으로 진행이 되고 있는 사업들에 대해서 어떻게 할 것이냐 하는 문제가 좀 어려운 숙제입니다.
그러니까 제도적 장치를 좀 만들어서 아예 거기에 대해서 언급도 안 하고 한 경우도 많아요. 꼭 좀 부탁을 드리겠습니다.
예, 예.
그리고 제가 이제 처음에 질의했던 장관님한테 윤석열 씨 장모 양평 공동 이게 이제 아마 수사가 진행되는 것 같은데요. 이걸 저희가 자금운용 계획서를 이제 입수를 해서 분석을 해봤어요. 그랬더니 이미 이제 계획서지만 이미 분양이 완료돼서 다음 달 입주할 분양 계획서이기 때문에 아마 거의 정산서하고 비슷한데요. 이걸 보면 순수이익이 약 127억 원을 가져가게 돼요. 근데 장부상 수익은 36억, 토지 매입비로 148억을 가져갔어요. 근데 실제로 토지 매입하는 데 쓴 돈은 57억이에요. 그러니까 토지에서 91억의 차액도 딱 챙기는 거예요, 여기서. 그리고 이 ESIND라고 하는 최은순 씨가 대표로 있는 여기서는 또 이 새마을금고에서 20억도 빌리고 이렇게 하는데 실제로 농지를 구입한 최은순 씨의 5억 정도. 이거 외에는 자기 자본이 거의 없는 것 같아요. 어? 그 다 은행 금융권에서 해서 127억이라고 하는 순이익을 챙기게 되는데 여기 지금 보시면 저 경작지가 있죠. 여기서 보면 잘 안 보여요. 그래서 이걸 키워봤어요. 이게 옥수수 한 줄 딱 심어놓고 농지를 경작했다는 거 아닙니까? 옥수수 한 줄. 저 옥수수거든. 자, 이거는 정말 제가 보기에도 문제가 있어요. 그래서 이게 물론 주무관청이 양평군인데 그 당시 양평군수가 지금 김선교 현역 국회의원 아닙니까? 근데 국토부가 아무리 조사해서 실체적 진실을 밝히기 어렵다고는 하지만 지자체의 부적절한 인가가 있을 경우에 주무부처인 국토부가 조치할 수 있는 제도적인 개선이 필요하다. 좀 그렇게 생각합니다. 여기에 대한 대책을 세워주시기를 바라겠습니다. 장관님.
예, 그 현재 도시개발 법령상으로는 100만 평방미터 이상에 대해서만 그 협조를 하도록 그렇게 되어 있어서 이 경우는 아주 소규모라 그 뭐 시도지사도 아니고 양평군이 지정권자로 그 돼 있는 그런 제도적인 한계가 있습니다. 그러니까 앞으로 그 제도 예.
하여튼 대책 좀 세워주세요. 예?
국토부의 역할이 강화되는 쪽으로 한번 해보겠습니다.
시간이 없어서 그러는데, 예. 그다음에 앞서서 신동근 의원이 잠깐 언급을 한 것 같은데 서울 지하철 9호선과 공항철도, 제가 어저께 서울시장하고의 이제 이 대화에서 분명히 이제 연말까지는 해결하겠다 이렇게 말씀을 하셨어요. 이거 말이에요.
가급적 새로운 질에 들어가지 말라고 당부 들으셨는데 <laughs> 1분만 더 주세요.
장관님, 이게 이제 사실은 인천시는 돈을 낼래도 낼 수 있는 법적 근거가 없는 거예요. 이게 광역철도로 했다면 인천시가 낼 수 있는 거지. 도시철도라 공항철도는 국철이고 9호선은 서울시 철도 아닙니까? 그럼에도 불구하고 인천시가 40억을 내겠다고 했어요. 근데 이게 서울시나 국토부에서는 이미 인프라 구축을 다 했어. 터널부터 해서 플랫폼부터 해서 다 해놓고 이걸 마냥 끌게 되면 이게 행정이 불신을 가져오니까 우리 장관님과 대광위 우리 백승근 위원장님께서 이게 주도적으로 해서 서울시하고 인천시를 협의 테이블에 지금도 논의를 하고 있지만 이렇게 논의해갖고 이 해결이 안 돼요. 아예 그럼 광역철도로 바꾸든가. 그럼 인천시 돈 낸다고. 예? 이게 지금 도시철도를 하니까 서울시가 60%, 이게 국토부가 40%니까 서울시가 약간 이제 좀 꼬아 있는 거예요. 이걸 장관님과 백승근 위원장님 꼭 풀어주시기 바라겠어요. 연말까지.
예, 뭐 지자체의 이해관계가 아니라 그 이용하는 국민의 입장에서 그 보면은 좀 답답한 그런 부분들이 있습니다. 좀 더 하여튼 원만한 합의가 이루어질 수 있도록 더 노력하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.
아니, 장관님 그게 아니라 제가 벌써 5차례를 만났거든. 대광위 국토부가 해서 5차례를 만났는데 이게 안 되니까 장관님과 백승근 위원장님이 딱 틀어잡고 연말까지 좀 해결 좀 부탁합니다.
예, 노력하겠습니다.
예, 예, 수고하셨습니다. 자료 요청입니까? 예, 예. 너무 목소리가 크셔가지고 놀랐습니다.
네. 예, 장관님, 우리가 2017년도부터 도시재생 뉴딜 사업을 하잖아요.
네.
이 주민을 먼저 생각하는 도시재생의 새로운 패러다임이라고 좀 긍정적으로 보고 있는데요. 작년에 그 다 함께 잘 사는 도시재생 뉴딜에서 이 책자를 국토부가 발간했어요. <clears throat> 아시죠? 이게 30선을 이제 해서 했는데 마치 다 완공된 것처럼 완결된 것처럼 이렇게 발표를 했어요. 근데 저희가 파악을 해보니까 이 30곳 중에서도 6개밖에 완료가 안 됐고요. 실제로 올해 같은 경우에는 이 8곳이 지금 완료가 돼야 되는데 그것도 안 됐고, 또 447곳이 선정됐는데 2020년까지 58개 중에 미완료가 37개. 그러니까 36% 정도 완료가 된 거거든요. 왜 이렇게 늦습니까, 이게? 그리고 마치 성공한 것처럼 이게 발간집을 냈어요. 너무 전시적인 거 아닌가요, 장관님?
그 뭐 전체 사업 구도에 대한 조금 이제 이해를 돕기 위해서 말씀을 드리면은요. 그 17년도에 도입할 때 이제 과거하고는 좀 새로운 접근 방법으로 했습니다.
예.
어떤 그 도시의 그 그 지역의 그 사는 분들이 좀 자발적으로 bottom-up 방식으로 좀 해보자.
간단하게 좀.
지역의 특색을 좀 살리고 뭐 공동체도 복원해보자 이런 취지로 해서 했는데 사업 기간이 그 5년입니다, 기본적으로. 그래서 시작은 17년도에 했지만은 이게 완료가 되기까지는 시간이 아직도 좀 그 필요한 부분이 많다 하는 거고요. 일부 사업의 경우에는 그 이제 부지 확보 문제라든지 주민의 그 동의 확보하는데 조금 차질이 생겨서 일부 지연이 된 게 좀 있었고요.
그래서요, 사실 저희 지역에 또 두 곳이 진행되고 있는데 거의 진척이 잘 안 되거든요. 그래서 장관님께서 이건 한 번은 점검을 좀 하셔야 되지 않겠는가라는 의미에서 제가 말씀을 드렸어요. 그래갖고 하여튼 좀 제대로 점검해서 좀 저희한테 좀 말씀을 주셨으면 좋겠어요.
그 뭐 저희가 뭐 월간, 분기별, 연간에서 뭐 신호등 체계도 운영을 하고 나름 이렇게 모니터링을 하고 있는데요.
예. 예, 예. 이게 굉장히 중요한 사업이기 때문에 제가 지적을 하는 거예요.
예, 예.
예. 그 다음에 이제 혁신도시 공공기관 지역 인재 채용을 하시는데 이게 너무 특정 대학으로 이게 모아져요. 예? 어느 지역은 뭐 100% 특정 대학이, 어느 지역은 93.75%, 또 보통 70%가 넘고 웬만한 데는 65%가 다 넘어요, 지역별로. 대개 국립거점대학 이 거의 독차지하다시피 하는데 이게 사실은 지역 균형 발전에 골고루 인재를 채용하겠다라고 하는 취지에서 진행이 됐는데, 물론 블라인드로 이 채용을 하는 걸로 알고 있는데 이거 좀 새로운 대책이 필요하지 않겠어요? 왜냐하면 이제 4년 차인데 앞으로 5년, 10년 되면 이 특정 대학의 카르텔이 형성될 가능성이 있어요. 음? 이건 한번 점검을 하셔서 인사 채용의 새롭고 다양한 방법의 모색이 필요하지 않겠는가 이런 생각이 들어요.
어떻게 보십니까?
의원님께서 지적해 주신 것도 뭐 중요한 포인트라고 보는데요.
예.
그동안에 공공기관 지역인재 채용이라는 거는 수도권에 있는 인재가 그쪽으로 가지 않고 해당 지역 내 우수한 인재를 채용하자 그렇게 취지인데 또 지역 내에서 또 이렇게 특정 대학의 편중 문제도 문제가 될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.
그 지역, 해당 지역. 예. 예. 너무 심해.
예, 예.
너무 심하고 이걸 좀 광역화할 필요가 있어요. 예를 들어서 부울경을 묶는다든가 뭐 이렇게 하면 조금 이 분산이 되지 않겠는가 이런 생각을 합니다. 그래서 TK 대구 경북은 묶었잖아요. 예, 거기 묶었더라고요. 그래도 특정 대학이 굉장히 심하던데 물론 대학 간의 편차가 있겠죠. 아무리 블라인드를 하더라도 면접 보거나 뭐 이런 여러 가지에서 뭐 그건 제가 이해는 하는데 어찌됐든 그 인사제도의 새로운 이 방식이 좀 필요한 시점이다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.
또 권역별로 통합하는 거는 뭐 대구 경북 지역뿐만이 아니라 충청 지역도 그렇게 하고 있는 걸로 저는 기억을 합니다.
끝으로 예. 예. 예, 그러니까 그 한번 방법을 좀 한번 새롭게 한번 모색을 해주세요.
예, 예.
예. 끝으로 이제 불량골재 부분인데요. 이게 골재가 요즘 이제 우리가 건설 안전을 많이 이제 주목하고 있고 광주에서 또 건물이 무너지고 사람이 사망하고 이런 경우가 있었는데 대개 이제 파쇄골재 같은 경우는 공사 현장에서 채취해서 토분이 그대로 묻어 있는 거를 콘크리트화해서 하잖아요. 근데 우리는 이거에 대한 그 이 품질 관리, 파쇄골재에 대한 품질 관리에 대한 시험 기준이 없어요, 지금. 1분만. 그래서 그 이 시험 기준이 좀 필요하지 않겠는가. 이게 토분이 묻어서 이게 콘크리트 처리가 되면 그 압축 강도가 약 37% 정도가 저하된다고 그래요. 그러니까 이거에 대한 시험 기준. 미국이나 영국 같은 경우에는 methylene blue라고 하는 그 이 시스템을 써서 검출 시험 방법을 하고 있거든요. 그래서 제가 지난번에 말씀드렸던 장수명 주택, 그 영국처럼 128년 가는 건물, 이런 것들도 다 이런 골재나 이런 기초적인 거에서 우리가 이루어질 수 있지 않겠는가 이런 생각이 들어요. 그래서 이 골재에 대한 토분 이 부분에 대해서 국토부에서 시험 기준을 좀 만들었으면 좋겠는데 장관님 생각은 어떠십니까?
뭐 파쇄골재에 대한 품질 기준 마련은 필요하다고 봅니다. 의원님 지적하신 대로.
네, 네.
근데 잘 아시겠지만 이제 그동안에 골재를 바다나 하천이나 뭐 이런 데서 채취를 해오다가 요즘 환경 문제 때문에 그게 힘들어지고, 예, 도심의 그런 파쇄골재가 요즘은 메이저를 차지하고 있는데 과거 전체에 대해서 같은 기준을 하는 거는 좀 이렇게 보완될 필요가 있지 않나 그렇게 생각합니다.
그래서 이제 공사, 예, 감사합니다. 수고하셨습니다.
예, 김교흥 의원님 수고 많으셨습니다. 다음은 우리 그 보충 질의 마지막 순서이네요. 우리 조응천 의원님 질의해 주시기 바랍니다.